지금 시간은 6시입니다. 차로 이동합니다. 오늘은 송정에서 출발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일광까지 가는 것도 좋은데요. 달맞이 언덕을 오르고 내리는 것이 굉장히 무릎에 부담이 됩니다. 오르는 거는 무릎에 부담이 되지 않는데 달맞이 언덕 내려가는 게 길이가 1km가 넘습니다. 상당히 경사가 졌습니다. 올라갈 때도 시간이 한 6분 페이스가 넘고요. 내려갈 때 탄력을 받아서 내려가도 경사가 넘어져서 4분 30초, 4분 20초 이렇게 나옵니다. 달맞이 언덕에 오르막 내리막이 큰 도움이 되지 않아서 무릎에 부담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달맞이 언덕을 통과하지 않으려고 송정에서 대변 코스를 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온이 4, 5도 정도 됩니다. 날씨가 싸늘합니다. 마라톤 장갑을 끼고 달려야 됩니다. 오늘은 달리기에 집중하기 위해서 첫 랩은 고프로를 촬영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15분입니다. 자, 여기가 출발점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스타트! 첫랩 1시간 2분 40초입니다. 거리는 13.6km. 첫 랩은 달리면서 고프로 촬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고프로를 들고 촬영을 하면 굉장히 의식을 많이 해야 되고요. 운동 리듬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첫 랩은 고프로 없이 달렸고요. 두 번째 랩은 촬영하면서 달려보겠습니다. BCAA 한 번 묶고 가겠습니다. 대변까지 반환점까지는 갈 때는 4분 50초 페이스, 돌아올 때는 4분 30초 페이스로 왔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가자!
4분 24초 페이스. 헤이, 헤이. 아. 헤이. 오르막 올랐습니다. 내려갑니다. 올라가자. 헤이, 헤이, 헤이. 오르막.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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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아. 아, 아, 4분 25초 페이스. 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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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아, 대변 반항합니다. 26분 1초. 1랩에서는 32분이었습니다. 헤이, 자, 반항했다 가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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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다 올라왔습니다. 아, 에이, 에이, 내리막 가자. 헤이, 헤이, 헤이. 헤이, 헤이. 코다 마지막.
마지막 언덕. 하이, 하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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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300, 300, 200, 200, 100, 100, 헤이, 헤이, 헤이. 아, 2시간 2분 11초. 아, 힘들어. 수고하십니다. 출발할 때만 해도 굉장히 추웠습니다. 햇살도 굉장히 강하고요. 기온도 굉장히 좋습니다. 운동하기 굉장히 좋아요. 바다 들어가도 되겠는데. 아, 힘들어. 오늘은 27km 달렸습니다. 2랩에서 기록이 굉장히 잘 나올 줄 알았는데 반환점까지는 잘 나왔는데 반환점 후에는 생각보다 기록이 좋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2시간 2분 나왔는데 1시간 59분 때는 나올 줄 알았는데 조금 실망입니다. 오랜만에 이 코스 달렸습니다. 앞으로 자주 올 것 같습니다. 이제 계절이 바뀌었거든요. 겨울에 추울 때는 동백섬이 바람을 막아주니까 거기서 뺑뺑이 하고, 지금부터는 이 코스를 자주 달릴 것 같습니다. 오늘도 선텐주 잘했습니다. 출근 시간이 돼서 차가 많이 막힙니다.